예매. F R T T 삼백십칠 역 직접 선택. 우와, 존나 빨라. 누구냐?
근데 이렇게 찍으면 안 되잖아.
그러니까. 괜찮아. 어.
무슨 곱슬인가? 이거
연어 먹어볼까? 원래 진짜 좋아했는데 한 번 하얀색만 좋아.
오늘
진짜 그때 너무 호되게 당했나 봐.
와, 밀떡이다. 떡볶이 밀떡이야. 떡볶이 아는시. 떡볶이 전문점은 밀떡을 갔다 올 수밖에 없어. 그지?
밀떡이 많이 없잖아.
밀떡 많은데 여기?
아니, 그게 아니라 밀떡 하는 가게.
아.
안녕하세요.
누구야? 우와, 너무 신나지? <laughs> 미쳤어. 꼬리와 미쳤어. 경계. 오구야! 오구!
오구야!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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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스 받는다. 오구야!
이모고 씨, 이거 뭐 하는 겁니까? 이모고 씨.
이 좀 지쳤어? 오구야.
오구야.
아니야. 오늘 진짜 미세먼지 심한.
야, 이제 물을 뜯을래?
조그맣게 아프네.
아파.
응.
날카롭대 선생님이 유치는.
아!
아, 또 무서워.
나봐.
또 무서워.
나봐. 또 무서워. 나방.
아, 무서워.
대장보다 먼저 앞질러 가는 거 아니에요. 뒤로 빠꾸합니다.
갑니다. 짐덩어리 이렇게 챙겨줘서 감사합니다.
커피 마실 거예요? 드세요. 아휴. 아빠 얼굴만 보면은 진짜 말술. 술 엄청 잘 드실 분.
에, 다 그, 그런 얘기 해요. 자, 받으시죠?
예.
한 잔 받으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보약, 보약. 오늘 전은영 대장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아, 저 가이드 해가지고요.
고기 먹을 거예요. 음, 맛있다.
음.